안녕하세요. 안과언니입니다. 오늘은 안과언니 병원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신논현역에 위치한 힐링안과라는 곳이고요. 신논현역 바로 지하철역이랑 바로 연결이 돼 있어서 오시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그 신논현역에 내리면 아디다스 크게 매장이 있거든요. 바로 그 빌딩에서 십 층, 십일 층을 두 층을 쓰고 있고요. 올라오시면은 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과 언니가 근무하는 병원이 어디이고 여기 오시면 이제 어떤 모습으로 제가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떤 검사들을 받으실 수 있는지 그 공간을 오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아, 여기는 지금 십 층이고요. 올라오시면 보통 십일 층에서 접수하시고 들어오시는데 그래도 십 층에 이제 수술 대기하는 공간이 있고 해서 먼저 십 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기실인데요. 저는 병원에 오면은 우선 너무 떨리잖아요. 그래서 딱딱한 병원 분위기보다는 좀 편안한 카페 같은 분위기를 하고 싶어서 좀 카페처럼 이렇게 꾸며봤고요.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일렬로 앉아있는 것보다는 같이 오신 분들이 같이 다 같이 앉으셔서 서로 대화도 하실 수 있고 편안하게 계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진료실 이렇게 있고요. 안과 진료실은 다 이제 이렇게 세극등 현미경이 있거든요. 이런 세극등 현미경이 있어야지만 눈을, 환자분 눈을 볼 수가 있고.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저희 병원에 가장 잘생기신 멋진 이사님이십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렌즈를 쓴 렌즈 회사들에서 저한테 준 certificate인데요. 제가 강남에서는 렌즈를 정말 가장 다양하게 많이 써본 것 같고, 다초점 렌즈 수술은 아마 개인적으로는 저만큼 많이 수술한 사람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 다 이렇게 모아서 쫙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 안과 언니 <laughs> 그 영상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저희 병원 view 되게 좋은데요. 여기 보시면 저기 멀리 남산타워도 보이고 있고, 오늘은 좀 흐리네요. 그래서 이 안마의자에 누워가지고 저 한 번도 안 앉아봤는데 여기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아, view를 바라보면은 좋습니다. 처음 앉아봐요. 아, 여기 환자분들이 이제 기다리시는 동안 이제 지겨우니까 여기서 안마의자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가시죠. 부끄럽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라보면 내가 수술을 하고 저기 멀리까지 잘 보이는 것을 이제 경험하실 수가 있어서 수술하신 분들이 어, 저기 안 보였는데 너무 잘 보인다, 그렇게 많이 말씀들 하십니다. 여기 도로가 진짜 유명한 강남대로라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에 있으면 약간 성공한 병원 원장님의 <laughs> 모습이랄까? 그래서 이 강남대로에 개원을 하는 게 원장님들의 약간의 로망이긴 하죠. 그래서 여기에 정말 많은 병원들이 많습니다. 성형외과, 피부과 뭐 이런 거 정말 많고 안과도 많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오시면 진료실, 제가 여기서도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이제 세극등 현미경이 있고요. 이 세극등 현미경은 가격이 정말 천차만별인데 정말 비싼 거는 한 대에 이제 한 칠천, 팔천 정도 합니다. 뭐 가장 저렴한 거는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근데 칠천, 팔천짜리를 보는 게 훨씬 잘 보여요. 백만 원짜리보다 훨씬 잘 보이는데 가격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니까 이제 좀 그렇죠. 근데 저희는 그냥 편안하게 저희가 진료를 보고 싶어서 거기에는 투자를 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저희 힐링아이 클리닉이라고 어 제가 강남에서 가장 첫 번째로 만든 케어실인데요. 우리가 눈꺼풀 기름샘 짜면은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나오는데, 기름이 막히신 분들은 따뜻한 찜질하고 그걸 일일이 짠 다음에 묵은 기름을 다 빼주는 치료를 하는데, 그 치료를 강남대로, 강남역에 있는 병원 중에 제가 제일 처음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다 그것들을 따라서 많이들 만들어서 지금은 뭐 아이피엘이랑 이런 걸 많이들 만들고 있죠. 그래서 그 우리나라에서도 아이피엘을 가장 먼저 사용한 사람이 이제 저거든요. 그곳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거의 백팔십 도까지 눕혀져서 이렇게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눈꺼풀 짜면은 정말 그 묵은 기름들을 짜주고 나오면은 눈 기름만 짰는데도 정말 온 전신을 다 마사지한 듯한 되게 개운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피부과 장비인데요. 엘이디 쐬는 재생 레이저거든요. 근데 이 재생 레이저가 제가 쐬보니까 정말 눈도 결막도 재생이 돼요. 그래서 결막과 각막이 좀 더 재생이 되는, 그래서 각막이 스크래치가 있어서 건조증이 심하신 분들이 이거 쓰면은 눈이 되게 편안해져서 저희는 케어하고 이것도 같이 어, 진행하고 있고, 이 기계가 이제 아이피엘 기계인데요. 아이피엘은 이제 아이피엘이 있고 아이피투엘이라는 게 있는데, 제가 이제 피부과 장비는 잘 모르지만 이게 거의 아이피엘계에서 되게 좋은 기계라고 해서 저는 안과 의사들이 많이 쓰는 아이피엘 기계 있거든요. 그거를 사지 않고 피부과에서 좋다고 하는 기계로 눈꺼풀 기름샘을 녹이는 그 아이피엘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더 열 에너지가 더 많이 전달되면서 통증 덜한, 좀 더 마이봄샘에 더 표적이 되는 그런 레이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요즘은 제가 개인적으로 스레드를 하는데요. 그 스레드에 제가 한번 결막 모반 환자의 전후 사진을 올렸더니 그 다음부터 정말 많이 오세요. 하루에 한 두 분씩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확실히 결막 모반 레이저를 좀 다른 걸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리디엑스라는 기계인데요. 이 이리디엑스라는 기계는 아르곤 레이저의 정말 에르메스 같은 거예요. 이게 아르곤 레이저가 저렴한 건 천만 원이면 사는데 이게 일억이 넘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를 쓰면 굉장히 깨끗하게 다른 조직이 손상이 없이 예쁘게 결막 혈관이나 모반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저의 명품, 제가 이제 명품 백이나 시계는 없지만 명품 기계는 있습니다. 아, 저의 든든한 파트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의 매우 든든한 파트너인 임 원장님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임성웅 원장입니다.
어, 어. 저를 만나고 나서부터 더 잘생겨지셨어요. 임 원장님께서는 정말 저만큼이나 라식, 라섹, 렌즈 삽입, 렌즈 삽입술은 거의 저보다 더 이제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요즘은 제가 더 많이 하고 있죠.
어, 그쵸.
네.
요즘은 저보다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뭐 백내장 수술은 뭐 정말 말할 것도 없고 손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정말 제가 믿고 맡길 수 있고, 나중에 제 백내장 수술도 임 원장님이 해주셔야죠.
아, 예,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그 안과 언니 유튜브를 하고 있을 때 원장님께서 이제 제 팬이라고 하셔가지고 제 유튜브도 보고 제 블로그도 보고 하셔서 같이 커피를 한번 마시게 됐습니다. 그랬는데 원장님이 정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인성이 너무 뛰어나시고, 음, 목소리도 좋으시고, 어, 외모도 점점 잘생겨지시고.
실제로 이제 저도 좀 궁금해서 영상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만나서 좀 얘기도 하고 또 의견도 나누다 보니까 좀 어, 어, 이분이라면 좀 같이 일하고 싶고, 또 저희 이제 힐링안과는 이제 한 수술만 주력으로 하는 병원이 아니에요.
어.
뭐 어떤 병원은 뭐 안내렌즈 삽입술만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병원은 라섹만 한다거나 어떤 병원은 백내장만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모든 수술을 다 할 수 있고, 모든 수술을 하는 이유는 이제 뭐 연계되어 있는 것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의사로서 이제 한 기술만 좀 권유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환자분한테 있는 더 적합한 수술이 있는데도 그런 수술을 좀 권유할 수도 있고, 모든 수술을 다 할 수 있고 또 어, 경험이 있다면 그 환자분에게 더 맞는 수술을 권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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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한 나이가 많으신 분일지라 하더라도 뭐 라식으로 해서 뭐 난시를 없앤다거나 아니면 그런 추가적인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또 더 넓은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는 이제 저희 힐링안과가 다른 안과에 비해서는 강점을 확실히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임 원장님께는 정말 다 알려드리고 지금 거의 다 알고 이미 저만큼 뛰어나게 하고 계세요. 그래서 너무 믿고 맡길 수 있는 든든한 동료이자 이제 앞으로 평생을 함께할 <laughs> 어, 친구 같은 분이십니다. 저희는 그 라식 라섹만 하는 병원이 아니고 안내렌즈 삽입술만 하는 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한테 딱 맞는 그런 수술을 권유드릴 수 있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라섹만 하는 병원은 정말 라섹만 하는 병원이니까 라섹만 권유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분한테는 스마일이나 라식이 더 적합할 수도 있고 안내렌즈 삽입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백내장 수술을 하면 끝이 아니에요. 이분한테도 라식 라섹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어, 심지어 수술 전에 라식 라섹을 먼저 하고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는데 어떠한 특정 분야만 하는 안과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사실 그분한테 가장 종합적으로 좋은 치료 방침을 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초점 렌즈도 마찬가지예요. 단초점만 하는 병원에서는 그분한테 옵션을 이제 권유드릴 게 멀리만 잘 보거나 가까이만 잘 보거나 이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저희는 단초점 수술도 많이 하고 있고 다초점 수술도 하고 심지어 망막 수술도 하기 때문에 망막 수술이랑 백내장이랑 같이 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더, 더 선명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꽤 많아서 이렇게 다양한 수술을 같이 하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술을 같이 하는 병원에서만이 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라식 라섹만 필요한 게 아니라 백내장이나 렌즈 삽입술이 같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그리고 가장 적합한 수술이 또 다 다르기 때문에 환자분에게 가장 좋은 최적의 치료 방침을 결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층은 저희가 이런 편안하게 아이피엘이나 눈꺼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저희 힐링아이 클리닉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라식 라섹 받으시는 곳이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대기를 하시면서 눈꺼풀 치료도 받으시고 라식 라섹 대기 순서를 기다리시는 공간으로 십 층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라가셔야 되는데요. 저는 하루에 이 계단을 이제 수십 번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이게 제가 하고 있는 유일한 운동입니다. 자, 이제 여기는 이제부터 십일 층인데요. 여기서 노안백내장 검사와 수술, 그리고 환자분들의 진료 다 하고 있고, 망막수술 기기까지, 그리고 지금 가장 이제 핫한 클리어 스마일 라식 기계도 여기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바로 그냥 수술방부터 가실까요? 여기서 이제 세안을 먼저 깨끗하게 하시고, 여기는 이제 환자분들이 어, 쉴 수 있게 수술하고 나서 좀 누웠다 나오셔야 됩니다. 바로 나오시면 안 되고. 자, 짠! 이제 여기서 저희가 어, 노안백내장 수술을 하죠. 십 분이면 끝나고 정말 간단하게 수술하고 바로 나오시는 건데, 방은 세 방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루메라 칠백이라는 기계인데요. 이제 이 기계에 어, 난시를 정말 잘 잡을 수 있는 칼리스토 시스템과 같이 연동된 어, 기계고요. 칼리스토는 이제 여기서 볼 수 있고, 이제 우리가 수술한 장면을 화면 크게 보고, 이건 이제 센츄리온이라는 어, 백내장 수술 기계 중에 가장 좋은 기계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컨스텔레이션이라는 망막 기계인데, 이것도 망막 수술 중에 가장 좋은. 센츄리온 기계에는 우리가 수술하고 각막이 조금 붓거든요. 근데 그 붓기를 정말 현저하게 낮춰줬어요. 그래서 수술하고 바로 시력이 일 점 영 와우 하고 바로 짠하고 나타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바로 이 기계예요. 그래서 이 기계를 이제 사용하지 않으면 정말 조심스럽게 오랫동안 그 수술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 수술하고 나서 굉장히 각막이 부을 수가 있어요. 물론 수술을 잘 하시면은 기계를, 옛날 기계를 써도 되지만, 그래도 환자분의 다음날 시력과 수술 시간을 생각해서는 이제 이 기계를 쓰면은 수술 시간도 간단하고 다음날 각막도 하나도 붓지 않고 깨끗하죠. 망막 수술 기계도 마찬가지, 이게 그 속도가 정말 빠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망막 수술하면 기본이 한 시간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비문증 수술은 십 분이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게 끝날 수 있는 수술 기계가 바로 이 기계입니다. 이게 이제 이거, 이거, 이거 합치면은 오억 정도 됩니다. 이 세 가지만 합쳐도. 아, 그리고 이제 저희는 렌즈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강남에서 수술하시면 사실 멀리서 많이 오시거든요. 지방에서 많이 오시고, 저희 병원에서도 정말 멀리서 뭐 포항에서도 오시고 진주에서도 오시고 목포에서도 오시고 정말 멀리서 오시는데, 오시면 당일 수술을 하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이 오셨을 때 어떤 렌즈를 쓸지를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가 준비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검사를 싹 하고 렌즈가 이제 이분한테 적합한 렌즈가 나오면 저희는 구비되어 있어서 바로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다음날, 다다음날 또 올라오지 않으셔도 되게끔 렌즈를 구비하고 있어서 여기 보시면 이제 렌즈가 많이 있고, 어, 이제 이거는 아이엔스, 정말 유명한 아이엔스 렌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나 디옵터씩 다 갖고 있고 만약에 쓰면은 바로 채워져 있고요. 이건 이제 센사라는 렌즈고요. 인텐시티 렌즈 제가 진짜 많이 쓰는 렌즈거든요. 이게 이거는 이제 삼중 초점이어서 보통 이렇게 add 삼 점 영, 일 점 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삼 점 영은 삼십 센티미터에서 잘 보인다, 일 점 오는 이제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에서 잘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렌즈는 다 일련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련 번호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열면 그 일련 번호가 적혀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환자분들한테 다 드리거든요. 그래서 자기 눈에 넣은 렌즈가 뭔지를 다 기억하실 수 있도록 새겨져 있는 카드를 드립니다. 이제 이 방은 어, 클리어 라식, 클리어 스마일 라식 장비입니다. 그래서 장비가 이제 펨토 지에잇이라고 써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 렌즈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시너지 렌즈, 어, 또 저희가 갖고 있는 것들 도수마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다 다른 렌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아이엔스 렌즈, 엘레나 렌즈 이렇게 쭉 있고, 요즘 엘라나 렌즈도 많이 쓰거든요. 그 모 유명한 안과 대표 원장님께서 최근에 양안 본인의 눈을 엘라나 렌즈로 넣으시고 굉장히 만족하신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렌즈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분도 이 렌즈 넣고 너무 만족도가 좋다고 하셔서 최근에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유명한 피오씨 렌즈 저희 이렇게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수별로 이렇게 다 갖고 있어야지 그날 오신 분들이 바로 피오씨 렌즈를 쓰실 수 있게 구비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많아요, 도수가. 이거는 저희가 피오씨 렌즈 많이 써서 도수가 하나 도수가 아니라 여러 개의 도수를 갖고 있어요. 지금 중심 도수는 막 다섯 개, 여섯 개씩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동시에 똑같은 렌즈를 넣게 되더라도 바로 다음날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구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어떤 도수의 렌즈를 넣을 거냐는 검안이 정말 중요한데, 저희는 정말 정확하게 나올 때까지, 그리고 모든 검사가 다 비슷하게 나올 때까지 정말 수십 번을 찍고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 검사를 하는 곳을 지금 보러 가시죠. 아, 가시기 전에 제 진료실, <laughs> 제 진료실입니다. 제 진료실은 가장 이제 넓고 이렇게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여기에 앉아서 이렇게 진료를 보시는 게 다 보이긴 하는데, 밖에 환자분들이 얼마나 많이 계신지, 너무 많이 대기하고 있진 않은지 이런 걸 좀 실시간으로 보는 게 좀 중요해서 어, 좀 이렇게 뚫려 있는 진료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검안실 한번 가보시고 여기 다시 조금 이따 올게요. 저희 기계가 정말 많거든요. 저희 난시, 제가 난시 기계 진짜 많다고 했잖아요. 얘도 난시 기계고요. 얘도 난시 기계고, 저기 있는 두 기계도 난시 기계. 난시 기계가 정말 많아요.
지금 지나가다가 <laughs> 저희 가장 우리 병원에서 가장 아름다우신, 아 물론 다른 분도 아, 아름답지만 라식라섹의 가장 중요한 검안. 그 라식라섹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내가 근시를 얼마나 갖고 있고 난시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 수치를 정말 잘 보는 게 사실 수술보다도 더 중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자기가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저희 아름다운 검안사님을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십일 년차 검안사 박아윤입니다. 이제 라식라섹 수술은 시력 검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제가 검사한 값으로 이제 레이저의 수술값이 입력되기 때문에 이제 근시와 난시를 정확하게 확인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제 그거를 제가 맡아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잘해요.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 못 찾은 난시도 다 찾고요. 다른 병원에서 못 찾은 숨은 원시, 잠복 원시도 다 찾고, 그래서 제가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일단 검안사라는 직업은 안경광학과라는 전공을 이제 공부를 해서 검안사가 되게 되고요. 이제 환자분들이 라식 라섹 수술은 살면서 딱 한 번 받는 수술이라 인데 이제 제가 그 부분에 가장 큰 역할을 한다는 거에 대해 보람을 느끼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개원한 지 지금 팔 년 됐는데 그 전에 있던 그 라식라섹 병원에서 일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처음 뵀었어요. 거기에서. 제가 거기에서 이제 데리고 온 건 아니고 이제 어쩌다가 다시 만났는데 어쨌든 그때부터도 엄청 뛰어난 분이셨고 지금 여기에서 정말 저희 병원에 아주 든든한 기둥 같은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라식라섹하고 수술 후에 보는 건 도수거든요. 도수가 정말 딱 영, 영 딱 나오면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책임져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든든한 분이십니다.
검안사분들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시력 검사가 많이 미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검사를 해드리면 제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해서 검사값을 봐드리고 있고, 이제 충분히 트레이닝 된 후에 시력 검사에 투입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값을 리체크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검사를 다 이제 한 번씩 다 확인해 주시고 있으니까요. 라식라섹 수술 전에 하는 시력 검사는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딱 세 분밖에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세 분 이외에는 아예 그 검사값을 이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믿고 맡기는 세 분의 분것만 가지고 수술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입사하기 전에 원장님, 안과 언니 유튜브 보고 이제 저희 검안사의 실력편 보고서 원장님 철학에 너무 감명받아서 지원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고 오셨으면은 저한테 영상 보고 왔다고 말씀 주시면 제가 어, 지인처럼 인사드리고 <laughs> 잘 신경 써서 검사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어, 저희 검안 시스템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 병원은 다른 안과에 비해서 조금 장비가 많은 편이에요. 이제 다른 병원은 검사 장비를 딱 간단하게만 해서 최소한으로 하는 병원도 있는데, 저희 병원은 이제 기계를 여러 가지로 좀 더블 체크해서 크로스 체크도 하고 있고요. 라식라섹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장비는 이제 각막 검사거든요. 수술 부위가 각막이라서 그래서 각막 검사는 이제 이 장비가 메인 장비인데, 이제 수술하기 전에 어떤 수술이 더 적합할지, 수술에도 안전한 각막인지 다 부작용도 다 확인이 되는 장비예요. 어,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옆에 있는 원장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어, 난시도 확인이 되는 장비고요. 이거 난시가 이제 다른 병원 같은 경우에는 검사 장비 하나로만 난시를 확인하는 병원도 있는데, 저희 병원 난시 확인할 수 있는 데가 세 가지 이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장비 통해서 난시가 수술하면 조금 더 남거나 과하게 교정되지 않도록 조금 더 난시를 정밀하게 확인할 수 있는 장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게 되면 각막 검사, 그리고 각막 난시 검사뿐만이 아니라 눈 속에 이제 망막이라고 해서 중심 시력 담당하는 신경들까지 다 확인을 하고 수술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안과 종합검진처럼 다 검사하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검사할 때 난시축이 안 맞으면 정말 죄송하지만 계속 다시 찍으라고 하죠.
네, 맞아요. 저희 원장님 기준이 조금 많이 까다로운 편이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다른 병원에 비해서 좀 여러 번 재검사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원장님이 정해주신 기준에서 조금이라도 오차가 있으면 저희는 여러 번 조금 더블 체크를 해서 좀 꼼꼼하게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음, 저는 그런 부분이 저랑 조금 저-, 잘 맞고, 네, 그런 부분이 보람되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laughs> 제가 여기서 가장 일하게 된 이유가 원장님이 이런 검안사의 실력을 자랑해주시고 저희를 믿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저는 일할 때 보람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실제로 저희 다른 여러 병원에서 검사하시고 오셨을 때 그걸 다 갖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희가 조금 달라요. 보면은 난시가 조금 더 뭐 많다든지 적다든지 아니면 숨은 원시를 찾아준다든지 이런 게 있는데 결국엔 저희가 다 맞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정말 그거에 자부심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안테리온이라는 기계인데 이 기계 가지고 있는 병원들 별로 없거든요. 이제 보시면 이제 렌즈가 제대로 들어가는지 렌즈 위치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분의 렌즈의 모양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기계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다초점 렌즈 넣고 렌즈 정말 내 렌즈 잘 들어갔는지 중심이 잘 맞게 들어갔는지 이런 거 체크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고 확인을 하죠. 그리고 다른 병원에서 오신 분들도 이제 다른 병원 수술하시고 오셨을 때 렌즈 제대로 잘 들어갔는지 이거 꼭 체크합니다. 그리고 제가 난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게 다 고위수차 찍는 거거든요. 고위수차가 진짜 중요해요. 시력이 아무리 잘 보여도 일 점 영이어도 약간 번지는 일 점 영이 있고 난 잘 보이는데 밤에 조금 빛번짐이 있다든지 이런 게 다 고위수차거든요. 저희 수차가 딱딱 잘 맞아서 내가 라식하고 근시도 영, 난시도 영인데 뭔가 애매하게 좀 흐리다 이런 분들은 고위수차 안 맞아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고위수차 검사를 기계를 제가 진짜 여러 개 샀어요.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요, 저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 합치면은 이것도 기계가 한 대당 거의 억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라식 라섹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근시 난시잖아요. 처음에 굴절 검사를 찍는 게 있어요. refraction이라고 하는데 그건 정말 기본이거든요. 근데 그 refraction계의 에르메스가 바로 캐논 거예요. 그래서 캐논 거 찍고요. 근데 간혹 캐논 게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이게 맞아요. 그래서 둘 다 찍어요. 저는 둘 다 찍고, 그리고 아까 그 아리따운 우리 그 십일 년차 검안사 선생님이 직접 들어가서 일일이 시력 검사를 하는데 거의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정말 미세한 것까지 다 잡아줘야 돼서. 그래서 그렇게 길게 검사를 하고 나오면 다른 기계 검사랑 또 비교를 해서 검사가 틀리다 그러면 다시 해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정말 여러 번 반복을 하는 게 우리가 평생 써야 되는 눈이니까 그 도수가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 병원 오시면 사실은 왜 이렇게 많이 기다리냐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검사도 좀 너무 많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여기 와서 검사 너무 많이 했다, 이렇게 많이 한 경우 처음 봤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어, 사실은 정확한 검사 결과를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 찍고 해야 안심이 되고, 그래야지만 정말 완벽한 오차가 없는 검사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기계도 어, 전국에 한 이십 대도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이트레이스라는 기계인데 외국에는 정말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약간 옵션 같은 거라서 별로 없는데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게 수술 후 난시가 잘 잡혔는지, 특히 노안백내장 수술하고 난시 축을 보는 기기 검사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난시 축을 보니까 렌즈의 난시축을 봐서 노안백내장 수술하고 난시가 잘 들어갔는지, 만약에 돌아갔으면 얼마를 돌려야지 난시가 얼마나 교정이 된, 교정이 되는지를 보는 유일한 기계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썼을 때 만약에 한 오 도 정도만 돌아가도 다시 돌려요. 왜냐면 이분한테는 오 도도 평생 쓰는 거라서 아무래도 조금 선명하게 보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 기계 너무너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기계가 거의 전국에 몇 대 없습니다. 그 렌즈 삽입술을 하시는 분들도 이 기계 필수예요. 렌즈 삽입술하고 난시축 또 잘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렌즈를 돌리는 걸 마다하지 않고 정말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기 위해서 이 기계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네, 여기서 이제 대기하고 계시면서 여기는 이제 상담실이고요. 그리고 또 저희 병원의 또 특별한 곳이 바로 여기 샴푸 서비스입니다.
샴푸만 해도 정말 온몸이 깨끗해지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 그리고 사실 눈 수술하고 샤워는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세안 이렇게 닦으실 수 있는데 머리 감는 게 되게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수술 다음날 오시면 저는 전부 다 머리를 감겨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누웠다가 이렇게 딱 일어나셨을 때 저기 멀리 보이는 또 우리 남산 view, 좋은 view를 딱 보면 아, 내가 진짜 시력이 좋아졌구나 를 다 느끼신다고 해요. 그래서 멀리 보면서 선명한 풍경들을 보면서 내가 시력이 너무 좋아졌구나 하고 만족해 하시고 가실 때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진료실로 가실까요? 이제는 노안도 치료가 되는 시대잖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십 대, 육십 대도 정말 예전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사회활동 많이 하시기 때문에 노안 백내장에 대한 니즈가 훨씬 많아지셨어요. 그래서 돋보기 쓰고 그렇게 책을 보시는 게 너무 싫어서 아예 책을 안 보시거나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수술을 하시면 중간거리, 가까운 거리 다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술을 하시고 정말 액티브하게 삶을 더 적극적으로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게 한 번뿐인 백내장 수술이잖아요. 그런데 내 눈에 넣는 렌즈가 어떤 걸 넣을 수 있는지를 충분히 다 알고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이거 한 번 수술하시면 진짜 평생 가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동안 내가 어느 정도의 것을 누리고 살고 싶으시냐, 그러면 사실은 어, 노안이랑 난시랑 이런 걸 다 교정하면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저는 이 여기 오시면은 뭐 수술은 안 하셔도, 안 하시더라도 내가 어떤 렌즈를 넣을 수 있고 어떤 렌즈를 넣었을 때 어떻게 기대가 되는 기대 시력이 어떤지를 다 일일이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내가 수술하기 전에 연고지에서 수술을 하시더라도 나한테 할 수 있는 적합한 렌즈를 궁금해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수술하시기 전에 나한테 이런 빛번짐이나 이런 부작용이 있으면 어떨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그런 문제가 있으면 다 비용 없이 변경을 해드려요. 그리고 렌즈를 바꾸는 게 어렵지 않고, 오늘도 렌즈 다른 병원에서 수술하시고 다시 바꾸고 싶다 해서 바꾸신 분 계시거든요. 물론 처음 선택을 잘 하셔야겠지만 그래도 수술하고 나니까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 렌즈를 이제 변경해드리는데, 그때마다 돈이 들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에 대한 보장은 확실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이제 자기의 데이터를 보고 어떤 데이터를 봐야지 나한테 맞는 건지를 충분히 아셔야 되는데, 이걸 말로 설명하기는 어려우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모니터를 두 개를 쌍둥이로 해서 환자분 사진 찍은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보여요. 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같이 보고 있고 데이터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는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나한테 정말 딱 맞는 렌즈가 있습니다. 저는 이 선택은 다양한 렌즈를 많이 경험해본 의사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런 거를 경험해보지 못한 의사들은 이제 자기가 써본 렌즈만 권유를 하게 되죠. 저는 환자분한테 맞는 렌즈는 이겁니다라고 딱 설명을 드리고 있고, 그게 정말 다양한 선택지 안에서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환자분의 라이프스타일이나 생활습관, 취미, 직업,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을 많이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 세세하게 여쭤보고 결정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렌즈가 어떤 것인지 충분히 알고 수술을 저는 받으셨으면 좋겠어서 그런 것들을 다 일일이 설명을 드리고, 그러려면 이런 어, 우리가 수술하기 전에 한 검사들을 다 일일이 같이 봐야 돼요. 그래서 같이 보고 왜 이런 선택을 제가 권유드렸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은 예전에는 그냥 안 보였던 시력을 잘 보이게 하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내 앞으로 남은 여생을 얼마나 적극적으로 잘 보고 사실 것이냐를 결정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예전과는 다르게 내가 앞으로 보는 것들 얼마나 잘 볼 것이냐, 그것도 거리마다 얼마나 잘 선명하게 볼 것이냐를 결정하는 부분이어서 예전보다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저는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이렇게 크게 병원을 좀 기계도 다양하게, 그래서 노안백내장 특화된 그런 병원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이렇게 해야지만 가장 나한테 최적의 렌즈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나한테 맞는 렌즈가 어떤 것인지 상담만 원하셔도 저는 자세하게 봐드리고 그 렌즈에 대해서 추천을 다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렌즈 도수와 난시를 넣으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종류의 렌즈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적합한지를 다 진단을 내려서 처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다른 병원에 가셔도 되고, 그걸 가지고 이제 고민을 하셔도 되니까 어, 나한테 맞는 렌즈가 어떤 것인지를 신중하게 이렇게 많은 검사들을 통해서 추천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음, 안과 언니가 실제로 난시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리고 재검을 여러 번 해야 된다고 했는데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검사가 이루어지고 기계는 도대체 몇 개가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수술방 시스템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쫙 보여드렸고요. 안과 수술을 앞두고 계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